령리한 너구리.
오늘 이 소리꽃 경기장에서는 여러 동산의 학교들에서 준비한 오름조각 솜씨전람회가 열리게 됩니다. 심사위원회에서는 이번 기회에 전람회의 마감을 장식할 소리꽃 동산 조각을 만들기 위해서 거기에 쓸 큰 오름의 질량을 알아오는 경기를 조직했습니다.
큰 저울만 있으면 되겠구나.
그래.
육면체 오름이라. 가만. 너구라, 어디 가니? 경기 준비를 좀 하려고. 오. <laughs> 우리보다 다리가 짧으니 달리기 연습이라도 하려는 모양이구나. 응?
저 심사원 선생님, 오름을 토막 쳐서 가져오든가 그냥 큰 직승기를 보내서 실어와도 되겠는데 어째서 이런 경기를 조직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예, 그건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실지 생활에 써먹도록 하기 위해서죠. 어떤 저울로 누가 먼저 얼음의 질량을 알아오는가. 경기의 승패는 그것으로 결정될 것입니다.
뻔한 걸 가지고 큰 저울만 있으면 다 될걸.
아? 아, 그렇게 단순할 것 같지 않아.
그럼 선수들이 입장하겠습니다. 날래기로 소문난 야옹이 선수, 힘이 세기로 소문난 꼬마곰 선수, 영리하기로 소문난 너구리 선수입니다.
응? 치, 매번 이길까?
그러게 말이야. 이번엔 내가 본때를 보일 테다.
이 검이 있는데 네가 꿈도 꾸지 마라.
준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큰 오름의 질량을 재자면 뭐니뭐니 해도 큰 저울에 있는 윤전기제부터 먼저 차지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것이 좋을까? 아, 큰 저리는 직승기. 저건 내 거다.
어? 이야, 저것도 이 검한텐 제격이다. <laughs> 어? 아, 출자. 아, 이젠 저희들을 따라 앞서기만 하면 돼.
야옹이와 곰 선수들은 큰 저울을 탑재한 기재들을 잡아탔지만 너구리 선수는 자그마한 오토바이 차지했습니다. 우리 모두 그들의 경기를 지켜봅시다.
으쌰. 응? 네가 날 이겨보겠다고?
에휴, 너구리는 아직도 보이지 않는군.
에이구, 이제 나타나겠지요 뭐.
아?
이거나 드시면서 마음을 가라앉히라요.
난 이런 강냉이 튀기 같은 건 입에 대질 않아.
싫으면 그만두시오.
어?
얼마나 맛있다고.
<laughs>
사기나 좀 올려볼까? 자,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라. 응, 이건 무슨 스위치야? 아, 잡동사니들이구나. 자,
응? 응? 자자자자, 저길 보시오. 너구리가 나타났어.
뭐요?
빨리 따라와. 하, 거기?
에게게.
뭔 저런...
거마, 아무래도 이번 경긴 얼음이 있는 곳에 먼저 도착하는 선수가 이길 건 뻔한데 이제라도 기권하지 않을래? 응?
<laughs> 아직 기뻐하긴 일러. 응? 그런데 우린 어디로 사라졌어?
별 걱정 다 한다. 조그만 오토바이로 어쩌겠다고 떠는 거니? 이 경긴 큰 저울을 가진 더우와 이 야옹이의 경기란 말이야.
에휴, 이게 어디 속상해서... 어? 아? 응. 아이고.
아, 군입질이라도 또 해볼까? 어?
이게 어디... 어?
강냉이 튀기는 싫어하신다더니 언제 벌써 팍팍!
아주 고소한 냄새가 나길래 몇 알 맛본다는 게 그만. 아차, 여기 하나 남았구나. 이거라도 좀. <laughs> 싫으면 그만두시오. 얼마나 맛있다고.
아, 이거 한참이나 뒤떨어졌겠는데. 가만, 그렇지. 야,
<laughs> 거기서 춤이나 잘 춰. <laughs> 난 가.
아, 거기? 응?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거마, 왜 그래? 고장났니?
자, 이런. 이러다 내가 경기에서 꼴찌하는 게 아니야. <laughs> 역시 검의 차가 다르단 말이야. 전석 앞으로. 이 길로는 안 되겠어.
얘 너구라, 빨리 달려라, 빨리.
자, 이걸 잘한 말이지. <laughs> 1등은 문제없어.
야옹아!
곰이 뒤따르던 것 같은데 어떻게 네가...
놀라긴. 그런데 검은 어디 있니? 나보다 앞서갔는데.
어?
어?
장수검 여기 있다. 손님네들은 구경이나 하시라야.
내가 왜 이러고 있니?
나도.
얘 너구라, 오름의 질량을 재라고 했지? 언제 길이를 재라고 했어? 비켜서기나 해. <laughs> 역시 거미 거미라니까.
에?
다 틀렸구나.
에이, 비옥하기란. 이야, 이거 정말, 아이고, 이따위 걸 가지고 어떻게 수리한다고 그래?
<laughs> 괜히 까불지들 말고 이 양을 구경이나 해보라요. 아차. 올라간다!
어? 아, 그렇지. 길이 4m, 높이 3m. 야, 이젠 높이만 재면 되겠는데. 응? 야옹아, 힘껏 들어 올려라!
아니, 아주머니는 도대체 누구 편이요?
아, 그야 물론 이기는 선수 편이죠.
에이, 과연 그럴듯하군.
조금만, 조금만 더.
야옹아, 빨리 빠져라! 줄자. 이야, 이를 어쩌나. 에이, 어찌나 소리쳤는지 목이 다 아프군.
저 아무래도 경기는 무승부로 끝나야 할까 보군요.
아직 선수들이 흰 수건을 들지 않았어.
치, 저것도 졸차야? 둥지가 아깝지. 아이고. 아이고.
다른 넌다. 거마, 무슨 다른 방도가 없을까?
큰 저울이 없으면 다지. 무슨 방법이 또 있다는 거야? 난 그만두겠어.
에이, 하긴 그래. 나도 기권이다.
저 두 선수가 경기에서 기권했는데 심사석에서는 이를 어떻게 보십니까?
하하하, 큰 저울이 없다고 큰 물체의 질량을 못 잰다는 법이야 없죠.
예? 아니 그럼 어떻게...
그런데 노구라, 넌 차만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했니?
자로 오름의 체적을 재서 길이 4m라. 아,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아, 왜 저래?
그러게.
오름의 길이가 4m니까 이걸 네 겹으로 접으면, 자, 이렇게 하면 1m짜리 차가 돼.
응?
응? 그리고 오름의 높이와 같은 끈을 이 1m짜리 자로 재보면 그 높이를 알 수 있어. 높이 2m. 이젠 됐어.
뭐가 됐다는 거야?
그러게. 경기장에 알린다. 경기장에 알린다. 오름의 질량은 21톤 600kg이다.
뭐?
뭐?
잘한다.
왜 그러세요?
허리가.
허리요?
아,
어때요?
그 제가 이유가 아니군.
그쪼만 걸 가지고 그런데 너구리한테 꽤나 국성인데요.
아무렴, 내 외손주니까.
에구머니나. 이야, 령리한 선주를 두어 참 좋겠쓰다.
아.
너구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난 경기 전에 먼저 작은 체적의 오름 질량부터 쟀어. 작은 체적의 오름 질량?
작은 체적의 오름 질량?
그래. 길이와 너비, 높이가 다 같이 10cm인 오름의 체적이 1000입방cm일 때 그것의 질량은 900g이더구나. 그래서 큰 오름의 체적을 잰 다음 그것이 작은 오름 체적의 몇 배인가를 계산했지 뭐. 그 다음 작은 오름 질량에 그 배수를 곱하니까 우리가 재려는 큰 오름의 질량값이 나온 거야.
이야, 맞다 맞다. 아무리 크고 무거운 물체도 그 한 부분의 질량만 알면 얼마든지 전체 질량을 알아낼 수 있겠구나.
그렇지 않고.
에이 참, 그런 걸 난 직승기 안에 줄자하고 작은 저울이 함께 있는 걸 보고도 잡동사니로 봤댔구나.
내 자네도 그런 게 있었어. 뭐? 그러니 넌 괜히 자동차만 욕했구나. <laughs> 우둔하기란. <laughs>
이 손에 잴 수 있는 도구를 쥐어줘도 지식이 없으면 쓸모가 없게 되겠구나.
그래. 그러니 너구린 지식이라는 만능 저울을 가지고 경기에서 이긴 셈이로구나.
이야, 지식은 만능 저울. <laughs>